안녕하세요. 건설전문세무사 장성환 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건설업 세금계산서 중 완성도 기준 지급 조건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완성도 기준 지급 조건부의 정의에 대해서 정확히 아실 필요가 있는데요. 완성도 기준 지급 조건부란 건설 용역의 제공이 완료되기 전에 그 대가를 역무의 완성도에 따라서 대가를 분할하여 받기로 약정에 의해서 공급하는 것을 완성도 기준 지급 조건부라 하고 있습니다. 보통 흔하게 건설공사 기성금 청구 방식에 의한 경우는 이 완성도 기준 지급 조건부에 해당한다고 보셔도 거의 맞습니다. 그러면 완성도 기준 지급 조건부에 해당한다면 공급 시기는 언제가 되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인데요. 완성도 기준 지급 조건부의 공급 시기는 대가의 수령 여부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수령 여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주의하실 게 공급 시기는 대가의 각 부분을 지급하기로 한 때입니다. 여기서 계속 강조드리지만 대가의 수령 여부와 관계없이 대가의 각 부분을 지급하기로 약정한 때가 공급 시기가 됩니다. 보통 건설업 도급계약서를 보시면은 저렇게 빨간 표시된 부분에 기성 부분금에 대해서 뭐 월 1회 지급하고 목적물 수령일로부터 30일 이내 뭐 현금 100% 지급한다, 이런 식으로 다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완성도 기준 지급 조건부를 다시 한번 요약을 해보면 대가의 수령 방법은 건설공사의 완성도에 따라서 기성금을 분할해서 수령을 하는 것이며, 대가의 수령일자, 대가의 지급일자는 보통 도급계약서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사 기간은 뭐 6개월, 1년 이런 것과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즉 완성도 기준 지급 조건부는 공사 기간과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다음의 경우를 예시로 해가지고 한번 이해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시, 기성금 청구는 월 1회 하고 지급 시기는 목적물 수령일로부터 30일 이내, 이렇게 약속이 되어 있었는데 기성금 청구를 만약에 6월 30일 날 했다. 근데 실제로 기성금이 지급된 날짜는 7월 15일 날 들어와서 세금 계산서를 그 날짜로 발행했다. 요거는 세금 계산서를 맞게 발행한 겁니다.
자, 두 번째 케이스를 보시면은 똑같습니다. 예시 사례는 똑같은데 기성금 청구일은 6월 30일인데 실제 지급일은 6월 30일로부터 30일 이내, 즉 7월 30일까지는 지급을 하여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들어오고 그 기간을 경과해서 8월 10일 날 들어왔습니다. 기성금이. 그래서 기성금이 들어오면 그냥 세금계산서를 발행하던 습관대로 8월 10일 날 날짜로 세금계산서를 발행했다. 요것은 잘못된 세금계산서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대가의 수령 여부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대가의 각 부분을 지급하기로 한 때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때는 7월 30일을 넘기게 된다면은 약정한 때인 7월 30일 일자로 세금계산서를 발행하셔야 맞는 세금계산서가 되시는 겁니다. 따라서 주의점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요. 도급계약서상 지급하기로 약정한 시기를 경과하기 전에 대가를 받고 그 세금계산서를 발행했다. 그거는 상관이 없지만 도급계약서상 지급하기로 약정한 시기를 경과해서 대가를 수령받았다 라고 할지라도 당초에 지급하기로 약정한 날을 세금계산서 일자로 하셔야 함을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설업 세금계산서 완성도 기준 지급 조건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